나 분별력 100인.
불, 불, 불. 빨리, 빨리, 빨리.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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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빨리 오라고. 아니 오라고 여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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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시끄러 죽겠네. 아 이게 분별력이 떨어지면 환청 들리면서 식인종이 막 나와서 공격해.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 왔다.
<laughs>
와,
그들이 왔다, 그들이 왔다.
이가 혼자 싸우고 있어. 야, 버섯을 많이 챙겨야 돼. 버섯을 파밍해야 돼.
버섯?
응, 맞아. 버섯이 최고의 식량이야.
여기는 탄단지를 다 챙겨 먹어야 되거든.
아, 아니야.
음식을 그냥 고기만 먹는 게 아니고 F 누르면은 영양소가 떠. 뭐야 저 인간 뭐야? 뭐야 저 인간. 오! 점프를 이상하게.
어?
이거 봐.
<laughs> 뭐야 이거 점프 왜
아, 점프를
나 다시
이래?
이상하게.
초대해 보실?
왜 점프를 이렇게 해, 이거?
하하 점프를.
헤이, 헤이, 나 다시 초대 좀. 나 다시 초대 좀.
그런 거 없는데?
탄수화물 부족한 사람 나한테 말하세요.
아 근데 이거 아직까지는 한 번 죽어도 상관없다.
아니야, 상관 있어.
아직
상관이 있어.
상관 있어.
분별력 지금은 많잖아.
아니야, 이거 엄청 떨어져.
아이씨, 엄청 떨어져, 나중 가면.
네가 안 해봐서 그래.
아, 야, 야, 에이, 진짜.
어, 죽었다.
벌써 환청 들려.
어. 뭐야?
잠만, 잠만, 여기 인종이 있어, 인종이 있어. 살려줘.
여기도 식인종이 있어?
아니 여기 식인종이 아니라 그냥 부족이야, 부족 원주민.
도망가, 도망가.
어.
잠만, 잠만.
네, 저렇게 있어.
살려줘. 잠만, 진짜 살려줘, 진짜 살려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야, 너 왜 방관하고 있어?
도망가 쳐 그냥.
빨리 잡아주라고.
아니 나 무기가 없어.
나도 없어.
<laughs> 아니,
아니, 나 체력이 없어, 체력이.
아니 그냥 빼라고. 왜 싸우고 있는 거야?
나 살려줘.
아니 왜?
<laughs>
아니, 아니, 빼고 싶은데 체력이 없어서 뺄 수가 없어. 체력이 없어.
지금
체력이 없어서 빼지를 못해. 망했다.
야 그냥 잡아.
아, 들켰다. 아, 살과상이다.
어? 야 일단 빼 그냥.
어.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아니, 아니, 빼고 싶은데 체력이 없어서
어,
아니 왜 아무도 안 도와주는 거야?
뺄 수가 없다니까. 아, 나, 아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사악한 인간들 진짜.
아니 근데 이 인간 체력
나
아, 잠만.
없는데 버티고 있어.
아, 잠만, 환청 너무 세게 들린다.
나 분별력 100인.
불, 불, 불. 빨리, 빨리, 빨리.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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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빨리 오라고. 아니 오라고 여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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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시끄러
환청이 뭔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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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죽겠네. 아 이게 분별력이 떨어지면 환청 들리면서 식인종이 막 나와서 공격해.
불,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 왔다. 아, 씨, 살려줘.
<laughs>
와, 망했어.
그들이 왔다, 그들이 왔다.
이가 혼자 싸우고 있어.
나 목마른데? 뭐야?
정말 여기 코코넛 잔뜩 깔아놨어.
망했다. 있는 게 없다. <laughs> 코코넛 누가 싹 다 마셨는데?
괜찮아 내가 마셨어.
<laughs>
<laughs> 빨리 더빙을 하는? 이게 초월 더빙 해야지.
어, 당신 어딘지 알겠어?
오!
아, 이거 우리 보는 곳 달라가지고 약간 달라요.
아니 모르겠어.
어,
I have no idea.
당신 위치가 어딘지 찾아볼 단서는 없을까?
당신 위치가 어디인지 알아볼 단서는 없을까?
주변에 뭐가 보여?
T. 응, 손목시계에 GPS가 있어.
Yeah, I have a GPS in my watch.
저런 소리야.
<laughs> 그거 나도 그거
Can you write this down?
어,
했는데. 나도 손목시계에 GPS 있다 그랬는데.
<laughs>
뭐야, 난 지도했는데. 여기 철과상이 치명적이네.
찰과상이 이거 더 심한 게 자상.
어, 살에 상처를 입.
나 재규어 만난. 나 물린. 나 죽는.
어, 어,
잘 가.
살려주는, 살려주는,
안녕.
잘 가라.
살려주는, 살려주는,
동안 고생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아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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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어, 막 구경 재밌다.
이거 멀리 떨어지면 분명히 안 떨어지거든?
어.
위에서 관전 중인 나 위에서. 어, 재밌다.
살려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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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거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 돼. 저희가 죽기 전에.
예.
아, 근데 아직 너무 가까운데, 이거?
못 도망가, 지금 스태미나가 없어. 아, 야, 이거 빨리, 이거 빨리, 어그로 끌려.
죽여, 죽여!
어떻게 하는?
오, 제교 또 있어, 여기.
빨리, 아, 뭐야, 저 인간들.
여기다 버전 만들어 놓고 있을게, 일단.
이 게임은 진짜로 사람이 많을수록 어려워.
이 인간 앞에서 뛰어가는데 피가 딱 한 칸이야.
<laughs> 아니, 저거.
<laughs> 살려줘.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잘 뛰어?
오케이, 불시도구. 불시도구. 불시도구 어떻게 해? 나 불시도구가 없는?
천장 만들었어.
불시도구 만들어, 그냥. 그거 만드는,
천장부터 만들어야 돼.
어, 식인종이 나와.
바나나 잎 3개.
아, 뭐야. 저 인간은 왜 또 식인종이 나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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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진짜 있어. 야, 뭐야.
진짜 식인종이야.
나 죽은.
어, 도망가.
도와줄까? 어?
어, 죽으면 어떡해.
아니, 기습당했어.
길을 잃었어.
아니.
길을 잃을 수도 있지.
어, 뭐야. 어, 재규어다.
저 인간 또 인생이 망하는,
어? 재규? 잠만.
아,
재규어가 왜 있지, 거기?
어, 어, hi.
어, 야, 야, 왜 나한테 와?
<laughs> 그들은 가는.
왜 나한테 와?
어, 나 진짜 죽어. 어, 죽었어.
아, 왜 죽어? 아, 괜찮아. 아직 나 분별력은 많아, 괜찮아.
아, 잠만, 잠만, 잠만. 나 분별력 0 됐다.
나 분별력은 많아, 괜찮아.
아니, 내가 분별력이 0이 됐다니까?
아니,
그건 내 아빠가 아니야.
아니, 아니, 이 인간 바로 옆에
괜찮아, 일단.
아, 이 새끼가 감히 싸워?
있었어. 마주친 순간.
어? 재규어 주제에 감히 만물의 영장한테 덤벼? 아, 죽었다.
<laughs>
아, 뭐해, 저 인간. 아, 야, 진짜 위험해졌잖아, 이거는 나까지. 뭐 하는 거야?
아니, <laughs> 난 너네 때문에 위험해졌잖아, 씨.
아이, 뭐해?
어, 어.
아, 진짜.
아니, 내가 쫓기고 있는데 너가 앞에 있었어.
<laughs> 저 인간. 저 인간도 죽는? 이 인간도
아니, 왜 나한테 오냐고, 그거를.
아니, 알아서 잘 잡았어야지. 막기가 있다고, 막기가 이 게임은. 막기.
아,
아니,
하면
맞다.
맞기 했지. 야, 근데 앞에는, 아니, 뒤에는 환청, 뒤에는 그 환각애들 오고, 앞에선 재규어 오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잘했어야지. 너의 신들린 컨트롤로 앞뒤를 순식간에 방어했어야지.
<laughs>
어? 오버워치 하던 실력 어디 갔어?
아,
오버워치 한다고 그게 되냐?
어? 사람의 시야는 360도라고 배웠잖아.
어, 달팽이다.
사람의 시야가 언제부터 360도였어?
응? 지금부터. 이 인간 지만 먹어.
에너지, 에너지 쓰는 게 아니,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먹지.
이 대머리. 아! 이 대머리 지만 먹어.
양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laughs> 아, 나도 줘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만들었어, 이 인간아.
이 인간 나눔 정신이 없어.
내가, 야, 넌 네가 만든 거 준 적이 없잖아.
그 인간이랑
네가 달팽이 넣어서 만들어, 그럼. 네가 달팽이랑 물 넣어서
인간 고기나 먹으라고. 여기 내가 인간 고기 두 개나 줬잖아.
아씨.
<laughs>
인간 고기를 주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 인간 인간 고기나 먹어. 아, 너한텐 다른 거 줄 가치가 없어.